태양광 패널 자동 진단 시스템. 아, 속시대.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시스템인지 뭐뭐 뭐 가지고 오셨는지 이것도 설명해 주시고 일단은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저는 한국 동서발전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재생 연구원 곽진우라고 합니다. 그 저희들이 소개해드릴 발명품은요 태양광 패널 자동 진단 프로그램입니다. 최근에 이제 태양광 시설들이 많이 증가하면서 유지 관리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개발한 기술은 인공지능 기술과 제 드론 기술을 융합해서 이제 자동 진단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술 특징 세 가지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Okay, so 이제 비행 경로를 설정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드론이 이제 태양광 oh, 단지를 going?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It's an it's an path right here. 예 맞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패널을 자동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 패널 태양광 패널 단위 하나 하나를 분리하게 됩니다. 캐드 so 도면에 그 분리된 영, 그 이미지를 하나씩 하나씩 얹게 히 되고. 넘버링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은 이제 태양광 패널의 문제점을 찾아내주고 네. 고장 유형과 오염 부분 이런 안정, 부분들을 네 이거 안 좋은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도면에 이제 이미지가 다 얹혀지게 되면 불량이 있는 부분들을 이제 표현해주고 나타내주고 효율과 고장 위치 유형들을 다 하나의 보고서로 만들어서 관리를 할수 있게끔 만든 유지관리 프로그램입니다. Wow, and it uses all that information in there uh, it, to like it, the smallest points of each individual panel collects that information and, and delivers it all right here that's well, a very impressive system thank you so much for showing it to us yeah it comes on me thank you very much yeah all right very cool i like that